자, 삼 대 삼. 예, 오늘이 며칠이냐. 예, 아홉 시 사십구 분, 어, 이거 뭐냐. 구월 이십삼일 마지막 경기입니다. 타이푼 아레나에서 삼 대 삼. 예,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영신님과, 어, 왼쪽으로 영신님, 카르나카르닭님, 블랙라벨님, 오른쪽으로는 베스님, 스브님, 제네럴클로님 이에요. 베스님이 약간 예, 위험하겠는데 영신님을 상대하기로. 아, 어, 일단은 앞으로 이제 앞으로 딱 하는 게 양, 그러니까 뉴비 학살 뭐 이런 식의 어조하면은 그냥 진짜 블랙합니다. 나 뭐냐 그
I hear you. Go ahead. Ready to serve.
이게 건전한 채팅 문화, 이게 뉴비 학살, 양키 학살은 괜찮은데 뉴비 학살 이런 쪽으로 들어가면은
Ready for duty.
이게 게임이 흥할 수가 없어요. 그냥 지들끼리 즐거운 거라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게 이제 더 이상 이제 안 그래도 이제 김치맨들이 학살하는 게 너무 많아서.
Scouts ready. On guard.
자, 일단은 Force Commander 선택하신 예, 영신님, 그리고 Inquisitor 선택하신 카르나카르닭님, 블랙라벨님께서는 Plague Marine 챔피언이고요. 베스님께서가 안 움직이시는데? 베스님 팅?
This is captured. We have it.
자, 릭터 알파 선택하신 예, 스브님, 제네럴님께서는 임페리얼 가드.
Ally has secured a power node. An ally has secured a power node.
베스님 뭐야, 팅이야?
Our ally is adding support structure.
일단 지켜보죠. 아, 움직이시네요, 움직이시네요. 예, 뒤늦게 알아차려서 한번 보-, 예, 봅니다. 일단 계속 진행해보죠.
An ally has taken a victory point.
일단 중심에 있는 빅토리, 어, 발전기, 예, 북쪽에 있는 발전기, 예, 초반에, 예, 베스님 좀 늦으신 관계로 영신님이 예, 초반에
Ready to serve. Scouts here. Go ahead.
An ally has secured a requisition point.
압도하게 가져가시는 모습 보여주고, 보여주고 계시고요. 자, 중간에서는 예, 인퀴지터, 예, 카르나카르당님께서 먹어주고 있고, 스브 남쪽으로 가서 지금 가드맨들 릭터 알파로 예, 촉수물 놀이 해주면서 이제 가드맨들 해주고 있었는데, 자, 열심히 등짝 때려주고 있어요.
Support structure complete.
릭터 알파, 예, 뒤쪽으로 퇴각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임페리얼 가드 병력의 예, 제네럴 클론님도 와주셔야겠죠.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자, 중심에 있는 빅토리 포인트. 야, 일단 뭐 중심 쪽으로 봐서는 남, 어, 파란색이 좀 압도적으로
Support structure complete.
강력하게 밀어붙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스님 일단 급한 대로 삼 가디언 예, 빌드 들어가고 있고, 일 호마 투터마 원거리 니드 체제, 초반 원, 어, 원거리, 그리고 투 가드맨 일 센티널의 제네럴 클론님.
Press on to victory, Space Marines.
As you wish, it is ours.
Adding power to
자, 제네플라인 남쪽으로 들어가서 예, 세레틱들 예, 노려주고 있고요.
Allied infantry are dying. We must alert them.
자, 베스님 가드맨 가디언들 이용해서 수류탄 맞아줍니다. 맞고 예, 가디언 두 마리 사망. 자, 일단은 이게 뭐죠? 예, 마나실드죠? 예, 마나실드 켜주고 지금 인퀴지터 들어와서 깊숙이 들어와서 발전기까지 노려보고 있긴 한데 어, 릭터 알파 지원이 필요하거든요. 예, 니, 타이라니드 지원이 필요한데 가디언들이 지금 없어요. 카시오는 지금 깃발먹으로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은데 처음부터 약간 예, 심각하게 열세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포스커맨드 들어왔다가 지금 뒤에서 릭터가 예, 쪼니까 예, 바로 뒤쪽으로 퇴각하겠는데 이거 촉수만 있으면 촉수만 있으면 아, 촉수가 없군요. 아, 잡아냈어요. 잡아냈어요. 자, 초반에 스, 아, 스브 열심히 지금 예, 피 토하는 형 접전으로 스페이스 마린 병력들 밀어내줍니다. 발전기 하나 터뜨렸지만 예, 영신님의 아, 역시 초반에 너무 긴 부재였어요.
This victory will long be remembered in the hall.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